혹시 요즘 깜빡하는 일이 부쩍 늘어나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혈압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지만 보면 한숨만 나오시죠? 만약 그렇다면 딱 7분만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하루 단 5분, 블루베리 한 줌이면 충분해요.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기억력과 혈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블루베리를 그냥 달콤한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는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가 뇌와 혈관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40년 동안 건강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수백 명의 시니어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이 바로 이 블루베리 섭취법이었죠. 단순한 습관 하나로 기억력과 혈압을 동시에 관리하고 활력 있는 노년을 만들 수 있었거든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5세 김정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처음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너무 깜빡해요. 가스불 끄는 것도 있고 손자 이름도 헷갈리고 정말 걱정이에요. 할머니의 표정에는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혈압도 불안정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재보시곤 했죠. 그런 할머니에게 저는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와 간단한 아침 스트레칭을 권해드렸어요. 처음에는 이런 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하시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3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할머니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고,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가 이렇게 맑을 줄 몰랐어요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환자분인 68세 박진호 할아버지 이야기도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움 때문에 힘들어 하셨어요. 혈압약을 드셔도 수치가 들쭉날쭉했거든요. 그런 할아버지께 아침 블루베리와 따뜻한 물을 함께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2개월 정도 지나니까 혈압이 안정되고 아침 피로감이 크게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시면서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핵심은 올바른 방법과 타이밍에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매일 블루베리를 챙기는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렇다면 블루베리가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걸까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바로 블루베리를 파란색으로 만드는 색소인데요. 우리 뇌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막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우리 집 주변에 튼튼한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아요. 나쁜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거죠. 뇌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안토시아닌이 뇌세포 주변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손상되지 않도록 지켜주는 거예요. 또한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에 쌓인 나쁜 염증을 깨끗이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녹슨 수도관을 새 수도관으로 교체하는 것처럼 혈관을 깨끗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있어서 소화를 돕고 비타민 C와 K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이 모든 성분들이 함께 작용해서 노화를 늦추고 혈관 염증을 억제하며 뇌세포를 든든하게 보호해주는 겁니다. 특히 혈압 관리에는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칼륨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주거든요. 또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해 줍니다. 마치 막혔던 고속도로가 뚫려서 차들이 원활하게 흘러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드셔야 가장 효과적인가 하는 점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첫 번째 원칙은 양이에요. 하루에 딱 한 줌 50g 정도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려요. 손바닥에 수북히 담을 수 있을 만큼이면 되는 거죠. 더 많이 드실 필요 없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탈이 날 수 있거든요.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타이밍이에요. 아침이나 오전 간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루를 시작하는 뇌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오후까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블루베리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요거트나 오트밀, 스무디와 함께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분 흡수도 훨씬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플레인 요거트 한 컵에 블루베리 한 줌을 넣어서 드세요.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블루베리의 영양분을 몸속 깊숙이 전달해 주거든요. 이때 설탕은 절대 넣지 마세요. 혈당만 올라가고 블루베리 본연의 효과를 방해하니까요. 오트밀에 블루베리를 넣고 우유나 두유를 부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오트밀의 베타글루칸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와 시너지를 내거든요. 냉동 블루베리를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안토시아닌 함량이 더 높아지기도 합니다. 냉동실에서 꺼낸 블루베리는 조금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드시거나 바로 요거트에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 아침에 블루베리를 드시기 전에 한 가지 더 해주실 일이 있어요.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밤사이 우리 위장은 굳어 있는 상태예요. 마치 추운 겨울에 얼어붙은 땅과 같죠. 그 상태에서 바로 음식을 넣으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하지만 따뜻한 물을 먼저 마시면 위장을 깨우고 체온을 올려서 소화 준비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블루베리의 영양분이 훨씬 더 잘 흡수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소화 기능이 젊을 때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작은 준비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블루베리를 드실 때 꼭꼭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입안에서 충분히 씹어서 침과 잘 섞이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분도 더 잘 흡수됩니다. 혹시 주변에 기억력이나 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시길 바라요. 작은 관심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김정자 할머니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처음 오셨을 때 정말 많이 걱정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이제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요? 어제 한 일도 기억이 안 나요 하시면서 말이죠. 검사 결과를 보니 특별한 문제는 없었지만 뇌 활성도가 떨어져 있었어요. 혈압도 140에서 150을 오르내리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할머니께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과 가벼운 산책 10분을 권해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성실하게 따라 하셨어요. 매일 아침 6시 30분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신 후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어서 드셨어요. 그리고 아파트 주변을 천천히 산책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셨죠. 한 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는 선생님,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깜빡하는 횟수가 줄어든 것 같아요 하셨어요. 2개월 후에는 집중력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드라마를 끝까지 볼 수 있어요 하시더라고요. 3개월 후 검사를 다시 해봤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처음보다 30%나 향상되었거든요. 혈압도 125에서 135 사이로 안정되었고요. 할머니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하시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또 다른 환자분인 72세 이정숙 할머니는 조금 다른 케이스였어요. 이 할머니는 혈압보다는 집중력 문제가 더 심각했거든요. 선생님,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리에 안 들어와요. 손자와 대화할 때도 집중이 안 돼요 하셨어요. 이정숙 할머니께는 블루베리와 함께 아침 걷기를 추천해 드렸어요. 매일 아침 블루베리 요거트를 드신 후 30분 정도 가볍게 걸으시라고 했죠. 걷기 운동이 뇌 혈류량을 늘려서 블루베리 효과를 더욱 높여주거든요. 할머니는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비가 와도 아파트 복도에서라도 걸으셨고 눈이 와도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셨어요. 그 결과 3개월 후에는 집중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어요. 손자 숙제도 같이 도와줄 수 있게 됐어요 하시면서 정말 뿌듯해 하셨죠. 69세 박진호 할아버지는 혈압이 주된 문제였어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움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었거든요. 혈압약을 드셔도 수치가 들쭉날쭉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어요. 할아버지께는 특별히 그릭 요거트와 블루베리 조합을 추천해 드렸어요. 그릭 요거트의 단백질과 블루베리의 칼륨이 혈압 안정에 더 좋거든요. 매일 아침 7시 정각에 드시라고 했어요. 시간을 정해서 드시면 몸이 리듬을 기억해서 더 효과적이거든요. 2개월 정도 지나니까 확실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혈압이 130대로 안정되고 아침 피로감이 확연히 줄어들었어요. 할아버지는 정말 몰랐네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왜 진작 몰랐을까요? 하시며 놀라워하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지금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오후에는 냉동 블루베리를 몇 알씩 간식으로 드시기도 하시고요. 꾸준함이 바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이런 사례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베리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에요. 우리 뇌와 혈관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거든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좋은 정보가 전해질 수 있도록 말이에요. 물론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먼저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블루베리가 좋다고 해서 약을 임의로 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블루베리는 약을 보완해주는 역할이지 약을 대체하는 건 아니거든요. 또한 너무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날 수 있어요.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과량 섭취하면 설사나 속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하루 한 줌 50g 정도가 딱 적당한 양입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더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공복에 바로 드시지 마시고 가벼운 식사와 함께 또는 식후에 드세요. 그래야 속이 편안하고 영양분도 잘 흡수됩니다. 또 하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혹시 입안이 간지럽거나 발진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이제 좀 더 효과를 높이는 섭취 습관을 최적화하는 고급 팁들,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아침에 블루베리를 드신 후에는 최소 30분 이상 지난 후에 다른 음료를 드세요. 특히 커피나 차는 블루베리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다른 음식과의 조합이에요. 블루베리와 특히 잘 맞는 음식들이 있어요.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같이 섭취할 수 있고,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칼륨 효과가 더욱 높아져요. 세 번째는 보관 방법입니다. 생 블루베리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되 3일 이내에 드세요. 냉동 블루베리는 6개월까지 보관 가능하니까 대량으로 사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시면 편리해요. 네 번째는 씻는 방법이에요. 블루베리를 드시기 직전에 찬물에 살짝 헹궈 주세요. 너무 오래 담가두면 영양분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지 말고 살짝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드시면 더 촉촉하고 맛있어요. 다섯 번째는 씹는 방법입니다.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천천히 꼭꼭 씹어주세요. 입안에서 충분히 부서져야 영양분이 잘 나와요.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블루베리의 달콤한 맛을 충분히 즐기면서 드세요. 이런 작은 루틴들이 장기적으로는 큰 건강 효과를 만들어내요. 소화와 흡수가 잘 되면 같은 양을 먹어도 더 많은 영양분을 얻을 수 있거든요. 블루베리만으로는 완전한 건강을 얻을 수 없어요. 다른 음식들과의 균형이 중요하죠. 아침에 블루베리를 드셨다면 점심에는 녹색 채소를, 저녁에는 생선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충분히 드세요. 특히 시니어 분들은 근육량이 줄어들기 쉬우니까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해요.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와 충분한 단백질이 만나면 노화 방지에 더욱 효과적이거든요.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물을 6잔 이상은 드셔야 해요. 블루베리의 영양분이 몸 전체로 잘 전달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규칙적인 운동도 함께 하시면 금상첨화예요. 하루 30분씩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블루베리 효과가 2배로 늘어나요. 운동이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영양분이 뇌까지 잘 전달되거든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매일 쌓이면 1년, 5년 후 여러분의 뇌와 혈관 건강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큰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시면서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처럼 꾸준히 하시다 보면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72세 이정숙 할머니처럼 집중력이 좋아지고 69세 박진호 할아버지처럼 혈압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75세 김정자 할머니처럼 기억력이 선명해질 수도 있고요. 그 시작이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이에요. 내일 아침부터 블루베리 하루 한 줌 간단하게 챙겨보세요. 요거트와 함께, 오트밀과 함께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드시면 됩니다. 기억력은 선명하게, 혈압은 안정적으로 활력 있는 노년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쌓여가는 좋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거죠. 블루베리 한 줌, 이 작은 습관으로 여러분의 황금 같은 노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맞춤 항산화 과일 3종을 소개하면서 건강 습관을 더 쉽게 챙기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블루베리로 시작하셨다면 다음에는 더욱 다양한 건강 과일들로 여러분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배운 작은 습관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